바코드 프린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코드 프린터는 바코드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흔히 많이 사용하는 유통 바코드라고 하는 EAN13 형식부터 코드 128, 코드 39 등이 있습니다. 일단은 EAN13하고 코드 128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AN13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통 바코드에서 8805에서 시작되는 바코드고, 이 부분은 임의로 지정을 해서 사용하면 안됩니다. 반드시 바코드 협회를 통해서 부여받은 바코드를 사용하여야 됩니다. 반대로 코드 128은 임의로 부여해서 사용하셔도 되며 코드 자릿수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숫자 또한 혼합이 다 가능합니다. 참고로 EAN13 바코드 형식에서 앞에 0으로 시작되는 이러한 바코드 형식에 맞지 않는 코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바코드를 생성하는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코드가 임의로 생성하는 부분하고 기존에 있는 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바코드면은 물건에 바코드가 있으면 스캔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캔을 하게 되면은 바코드가 자동적으로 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임의로 별도로 생성을 해도 됩니다. 코드 번호하고 명칭, 출고가를 등록합니다. 등록한 품목을 선택한 후 수량을 입력 후 출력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출력이 됩니다. 이 바코드의 형태는 여러가지 다양한 형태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형식도 EAN13, 코드 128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연결 방식도 USB, FT 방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출력된 바코드를 부착하여 바코드를 스캔하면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PDA를 이용하여 바코드 스캔하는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PDA는 휴대용이 편리하여 바코드 작업을 이동하며 하기에 상당히 유용한 기기입니다. 일단 PDA 기능으로서는 전표를 등록할 수가 있고, 품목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수주서, 발주서, 거래처 정보도 확인하며 포스랑 연동되며 견적서도 작성할 수 있으며 또 실사 등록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품목 정보 기능부터 설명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캔을 하게 되면은, 바코드 스캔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정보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견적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견적서 메뉴로 들어가서 스캔을 하고 수량을 등록 후 견적서로 견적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견적번호가 보시는 바처럼 견적번호가 생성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PDA에서 전송한 견적서가 ERP 시스템으로 넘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